셀프 브랜드, personal brand 만들기 위한 황금룰 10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집중하라. 좁게 focusing하라는 뜻인데요. 많은 사람들은 1인 미디어를 통해 자신을 드러낼 때에도 자신의 브랜드가 focusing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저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이라고 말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번에 한 개의 메시지입니다. 가장 베스트 personal brand는 매우 구체적이고 명확하죠. 당신의 브랜드가 더 좁혀지고 focusing이 될수록 당신의 브랜드를 사람들이 더 쉽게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진정성을 담아라. personal brand를 갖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진정성과 믿을 만한 진짜 정보입니다. 사람들은 진정성 없는 행동을 바로 알아보죠. 그 브랜드가 copycat이라고 한다면 고객들은 아마 그것을 범죄라고 할 것입니다. 진정성 있게 다가가라. 그래서 일상을 바탕으로 한 당신의 personal brand는 고객들에게 다가가기 쉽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브랜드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스토리를 말해라. personal brand가 스토리를 말하지 않는다면 이미 당신은 잠재 고객의 반을 잃은 것과 같습니다. 요즘에 가장 효과적인 personal brand 전략은 진정성 있는 나레이션인데요. 그러니까 당신의 브랜드를 근간으로 하는 스토리를 만드세요. 당신의 브랜드는 당신의 고객과 함께 관계를 만들어 더욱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일관성 있게 하라. 만약 지속적으로 컨텐츠와 브랜드를 일관성 있는 목소리를 낸다면 당신의 브랜드 메시지는 인식하기 매우 쉬워질 것입니다. 당신의 personal brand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일관성 있는 목소리를 내도록 힘쓰십시오. 그 일관된 독특한 그 무언가는 곧 브랜드가 되고 당신의 브랜드가 곧 당신임을 사람들은 알아차릴 것입니다. 다섯째, 실패할 준비를 해라. 실패는 쓰다. 누구나 그것을 피하기를 원한다. 그것이 바로 인간 본성이니까요. 그러나 personal brand는 그 위에서 피어오릅니다. 실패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이 편안함에 파묻혀 있을 때 두어 번의 실패를 맛보기 전까지는 당신만의 최고의 브랜드를 만들 수 없습니다. 가장 최고의 브랜드는 무언가를 시도하는 것과 또한 거기서 나오는 실수에서 나오며 그것을 통해 실패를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짧은 성공으로 끝나진 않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긍정적인 영향을 창조하라. 당신이 당신의 브랜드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이 자리를 떠날 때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마음속 깊이 강한 임팩을 남기세요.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우리의 평판, 그것이 바로 우리의 브랜드라는 것을요. 긍정적인 태도를 지속하고 또 남을 돕는 것은 결국에는 당신의 브랜드도 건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서로에게 최고로 남을 수 있는 것이죠. 일곱 번째, 성공적인 사례를 따라해라. 밈이란 단어가 있죠. 모방을 통한 문화, 트렌드, 유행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밈 킹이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personal brand를 얻게 된 제이슨 웡 CEO가 있습니다. 그는 본인의 성공을 트렌드와 색다른 소셜미디어 플랫폼의 트렌드를 공부하는 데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는 그것들을 섞어버리고 새롭게 인식하면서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창조적으로 해부하는 사회적인 분석과 차세대의 빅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은 바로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덟 번째, 당신의 브랜드로 살아라. 당신 자신의 personal brand 만드는 과정이 어려운 것은 당신의 브랜드와 당신의 삶이 분리되어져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곧 브랜드고 당신의 브랜드는 당신이 어디건 따라다닐 것입니다. 당신의 personal brand는 단지 마케팅, 금융, 창조적인 일련의 어떤 사업의 반영뿐만이 아니라 사려 깊은 리더십, mentorship 같은 기존 세대들로 받은 이상적인 보답일 수 있습니다. 아마 당신의 브랜드도 후대에 이상적인 보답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아홉 번째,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이야기를 하게 하라. 가장 베스트 홍보는 구전입니다. 공식적인 영역에서 personal brand를 만든다면 이 룰에 예외는 없습니다. personal brand는 당신이 방에 없을 때 당신에 대해 얘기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삶 속의 전부는 당신의 이름과 당신이 얻은 명성, 브랜드입니다. 10번째, 문화를 남겨라. 일단 당신의 personal brand와 명성을 커뮤니티에서 만들었다면 다음 스텝은 당신 뒤에 남길 문화에 대해 생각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알려지기를 원하는 키워드와 행동들은 무엇인가요? 퍼스널 브랜드를 만드는 것은 비즈니스를 활용해 만들어 나가는 것보다 훨씬 비중 있는 일입니다. 그 유일한 출구 전략은 문화를 만드는 일이죠. 퍼스널 브랜드는 평생 동안 짊어지고 나갈 프로젝트이고 끊임없이 발전하며 변화해 나가는 것입니다. 올바른 퍼스널 브랜드를 만드는 것은 당신의 분야에서 꾸준하게 지탱하며 당신을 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삶 속에서 당신이 누구인가요? Who are you? 하고 당신이 여기 함께 있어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being here. 그 사소한 상당한 차이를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퍼스널 브랜드 만드는 것입니다. 브랜드를 만드는 것은 다만 마케팅, 비즈니스에 대한 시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세대의 문화를 책임지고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의무이자 책임이 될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것은 그만큼 위대한 일입니다.